안녕하십니까. 임정수 목사입니다. 아주 특별한 인터뷰 두 번째 시간인가요? 오늘도 특별한 분 모시고 특별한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 지난번에 우리 임종일 집사님 모시고 필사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한참 나눴는데, 야, 필사하신 분이 한 분이 더 있었어요. 이분은 더 사실 먼저 쓰셨는데 우리가 모르고 있었어요. 얘기도 안 하고 <laughs> 계시다가 영상 보고 아, 한 분이 더 있다는 걸 이제 알게 돼서 오늘 또 이렇게 급하게 모셨습니다. 아주 귀한 분 소개하겠습니다. 김춘섭 집사님 박수. 예. <laughs> 우리 네, 인사 한 말씀 한 말씀.
예, 반갑습니다. 김춘섭 안수 집사입니다. 이렇게 또 영상으로 뵙게 되니 또 새롭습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앉아 있습니다. 목사님 잘 진행해 주시리라 믿고 또 시간이 얼마 걸릴지 모르지만 잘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집사님은 저랑 옛날에 10분 데이트, 10문 10답 그런 거 했었죠.
예, 예, 했습니다.
우리 안수 집사 될 때도 피택 때 한번, 그죠?
예, 예, 맞습니다.
하고, 예, 기억이 저도 이렇게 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은 특별한 내용을 가지고 이렇게 오셨는데,
예,
필사를 하셨어요.
예.
이야, 대단하십니다.
<laughs>
먼저 일단 잠깐 좀 딱 한번 올려놓고 시작하죠. <laughs> 이야, 이게 이겁니다. 우와, 보이시나요? 이게, 자, 어디 카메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렇게 전체를 한 권을, 66권을 다 쓰셨습니다. 이게 신약이고, 구약 1번.
구약의 세, 예,
예. 야, 우리 집사님은요, 이거 클로즈업 되나? 글씨를 잘 쓰는 걸로 아주 유명하십니다. 클로즈업 돼요? 한번 당겨 주실래요? 예. 자, 예, 클로즈업은 안 되는 걸로 <laughs> 사진 찍어서, 예, 영상 마지막에 보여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야, 이거는 진짜 성경책 그대로 이거 인쇄해도 될 것 같은데, 이 온마음 성경 쓰기, 이게 좋은 게 그대로 성경, 그죠? 절까지 잘 돼 있네요.
예, 예. 장절 구분이 다 돼서, 예, 예,
장절이 다 돼 있으니까 그대로 쓰면 진짜 성경 한 권이네, 이게.
예.
이야, 대단하십니다. 그러면 이걸 언제부터 언제까지 쓰신 거예요?
이게 2022년 10월 16일부터 2년 10월 16일부터 2025년 3월 30일까지.
2022년 10월 16일부터 3월 31일까지, 30일까지.
30일까지.
그럼 몇 년? 2년, 2년 5개월.
2년 5개월 15일.
와, <laughs> 대단하시네, 대단하시네.
<laughs> 예.
와, 2년 5개월 동안 글씨가 하나도 변하지 않고, 원래 글씨 잘 쓰시는 걸로 유명한데, 이야, 대단하십니다.
어떻게 쓰시게 된 계기가 뭐예요?
예, 이게 평소에 목사님 우리 교회에서 여러 가지 성경 공부에 대해서 말씀을 많이 해 주셨는데요.
네.
처음에는 통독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는 연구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묵상을 해야 되고, 마지막으로 필사까지 하면 좋겠다는 말씀을 늘 하셨기 때문에 저도 한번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했는데, 2022년 가을에 우리 교회에서 화요 성경 공부반을 개설을 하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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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때 화요일에 김신홍 목사님하고 공부하면서 아, 저게 부족한 게 뭔가 싶어서 그 전에 통독도 몇 번 했고 연구도 나름대로 하고 묵상도 말씀 우상 가지고 몇 번을 하고 했는데 필사한 적이 없어서 한번 도전해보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시작을 했는데 할 수 있을까 하는 두려움도 있었습니다만은 성경책은 글자 수가 안 늘어나지만 제가 쓰게 되면은 제 쓰는 글씨는 안 늘어나겠나 이런 생각으로 도전하게 됐습니다.
네. 음, 음, 아, 음, 네. 이야, 대단하십니다. 그래서 그 지금 생각난 건데 우리 집사님 옛날에 암송도 열심히 하셨잖아요.
예. 암송은 지금 <laughs> 잘 안 됩니다.
그죠? 지금 <laughs> 암송도 열심히 하시고 그래서 예, 이제는 뭐 암송에 필사까지 예, 하시고 이제 한 개 남았어요.
<laughs> 예.
지금 우리 교회가 야심차게 준비하는 게 하나 있습니다. 성경 퀴즈 대회.
<laughs> 예.
<laughs> 성경 퀴즈 대회인데 한 천 문제 이상, 천 문제 정도 예시 문제를 다 드릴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예, 그거를 이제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이제 어느 날 이제 다 같이 성경 시험을 한번 다 보는 거예요. <laughs> 예, 몇 달 동안 공부할 수 있는 그 시간을 주고 예, 그렇게 할 건데, 야, 하여튼 우리 집사님은 뭐 워낙 자타가 공인하는 모범생이셔서 <laughs> 필사에 2년 5개월 동안 필사를 다 이렇게 하시게 되었습니다.
예. 예. 아이고. 예.
주로 언제 쓰셨어요?
저는 아침 먹기 전에 조금 쓰고, 아침 식사 후에 쓰고, 한 번 쓰면 30분 정도씩 그렇게 투자를 했어요.
음, 음. 아, 그렇지. 예.
꼿꼿이 앉아서 글자를 틀리지 않게 쓰려고 하니까 힘이 많이 들어서 그냥 막 쓸 수가 없고, 이게 규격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 줄 안에 글자 수가 똑같아야 됩니다.
맞아. 예, 예. 음. 다 들어가야지. 그렇지. 맞아.
성경하고 맞춰 들어가기 때문에 힘들었으니 30분 쓰고 나면 또 쉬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맞아. 힘이죠. 이게 에너지가 많이 쓰이죠.
그래서 예, 식전에 한 번 쓰고, 그다음에 아침 먹고 한 번 쓰고, 저녁에 한 30분 내지 1시간 정도, 길면 하루에 2시간, 보통 하루에 1시간 반 정도 그렇게 써나왔습니다.
예. 음, 음. 2시간, 1시간, 1시간 반. 아이고, 매일 앉아서.
매일 썼습니다.
임종인 집사님은 굳은 살을 베겼던데, 집사님,
저는 그래도 여기서 굳은 살 조금밖에 안 벌렸어요.
아, <laughs> 굳은 살이 그래도 조금 남아있네.
<laughs> 예.
아이고. 이걸 다 같은 펜으로 쓰셨어요?
예, 또 펜을 쓰는데 펜이 이게 금방 잘 따라요.
어, 어, 그렇지.
그래서
볼펜이 아니라 잉크펜이구나.
아, 이게 이제 전에 목사님이 우리 교회 성도들 그 성경 필사 한번 했었는데 그때 썼던 볼펜인데 요 볼펜입니다.
우리, 예, 필사할 때 썼던 볼펜. 오, 그래요? 맞아, 맞아, 맞아. 이걸로 했지.
요걸로 쓰고,
아, 그래도 이거 쿠션이 있어서 좀 괜찮네.
예, 그나마 괜찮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볼펜 값이 비싸서 요거 리필심으로 해가지고 그렇게
아, 요거 이제, 아, 리필만. <laughs> 야, 리필도 이렇게 많이. <laughs> 예.
리필심이 한 108개 정도 그렇게 들어갔습니다.
와, 그랬구나.
예.
야, 이거 진짜, 이거 자체가 가보네. 손때 묻은 펜. 예? 이 한 권으로, 이 한 자루로, 세 자루로 다 쓴 거예요.
요 한, 아니, 여기 세 자루. 왜냐하면 뒤에 지우개가, 지워지는 볼펜인데 지우개가 따라버려요.
그렇지. 맞아, 맞아, 맞아. 아, 지우개가 쓰면 또 이걸로 좀 잘못 쓰면 지우고.
아, 예, 그래서 또, 예. 지우개가 닳고 없으면 또 새 펜으로 바꾸고 그렇게 했어요.
야, 이것도 같이, 박물관이 있으면 이것도 같이 <laughs> 전시를 해야 되는. 야, 훌륭하십니다. 와, 그러면 아침하고 이제 저녁에 뭐 보통 한 1시간씩 해가지고 한 2시간 동안 집중적으로.
예, 예, 예.
눈 괜찮아요? 안 침침하세요?
그리고 눈도 좀 침침해지고요.
그죠?
그 다음에 뭐, 자세가 틀어지고 허리가 아프고 막 그렇습니다.
<laughs> 허리.
<laughs>
뼈를 깎아 놓네. 아주 그냥, 네.
아, 예. 좀,
야, 이거 훌륭하십니다, 진짜.
또 한 줄 틀려버리면 또 다 지워야 되기 때문에 이게 틀리고 나면 굉장히 힘듭니다.
다시 다 지우고, 아,
한꺼번에 한 10줄 정도 틀려버리면 그 다 지워야 됩니다.
다 지워야 되니까.
지우고 다시 써야 되거든.
맞아. 그 임종일 사님은 그냥 노트에다 쭉 쓰셨던데, 아, 이게 또 장단점이 있구나.
예, 예,
이게 편할 것 같은데 또 편하지가 않네.
예. 예, 예,
그대로 줄을 또 맞춰서 써야 되니까. 아, 그래요. 아이고, 자. 필사를 쭉 2년 넘게 하시면서 어떤 마음이 제일 이렇게 와닿았어요? 이게 참 얘기하기가 길겠지만 딱 정리를 한번 해주신다면.
예. 제가 평소에 성경 그 말씀을 목사님 설교를 통해서 듣고 했는데, 그럴 땐 제가 수동적이었는데, 직접 쓰니까 이제 제가 수동적이 아니고 능동적이 돼서 성경 말씀을 대하니까 놓친 것들이 너무나 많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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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것 함으로 인해서 놓쳤던 거 다시 한번 찾아보고 의미를 좀 더 깊게 새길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되었다 싶어서.
음, 음. 아, 그래. 아, 그래. 제가, 말씀 묵상을 요리에 좀 비유를 해보자면, 그냥 앉아서 듣는 거는 음식점에서 음식 시켜가지고 그냥 완성된 거 먹는 거예요.
예.
예. 근데 요리를 아는 사람들은 거기에 자기가 이렇게 조미료를 치고 해서 그걸 만들어 먹잖아요.
그렇죠. 예, 예.
진짜 잘하는 사람들은 남이 해준 거 안 먹잖아요. 자기가 시장 가가지고 딱 파닥파닥 뛰는 생선 같은 거 사가지고 다 회쳐가지고, 그쵸?
그렇죠.
예, 해서 먹어야 진짜 자기 손맛도 있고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성경 읽기도 좀 그런 느낌 이해가 되시죠?
예, 예,
뭔 말인지. 옛날에 수동적으로 그냥 목사님이 다 얘기해 준 거, 그렇구나 하고 들었는데, 이제는 내가 성경을 통해서 그 말씀을 캐내어서, 예, 내가 은혜 받을 수 있고, 목사님은 여기까지 얘기했는데 내가 받은 은혜는 그 이상으로 더 큰 말씀을 내가 또 들을 수도 있고, 그죠?
예. 그렇죠.
예, 아,
그래서 지금 이제 하고 있는 게 요 묵상집이 나와 있는 게 있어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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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요거를 이제 꾸준히 하고 있는데 이걸만 해도 제가 그래도 수동적으로 따라간 써놓은 것만 보고 하니까, 그런데 직접 쓰면서 하니까 놓친 말씀들이 이렇게 드러나게 되고 해서 좋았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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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요. 아, 아이고, 너무너무 훌륭하십니다.
예.
예. 우리 집사님 예배 시간에도 늘 맨 앞에 앉아갖고 이렇게 정리, 제가 설교할 때마다 이렇게 또 정리해서 하는 모습을 제가 늘 봬요.
예.
예. 하여튼 잘 하신데 이제 필사까지 하니까 뭔가 더 느낌이, 그죠? 살아있는, 예, 말씀으로 다가오지 않을까. 아, 그래요. 필사하면서 제일 어려웠던 시간은 어떤 시간들이었어요?
계절적으로 여름철이 굉장히 힘이 들어서 육체적으로, 왜냐하면 손에 땀이 나서 이게 자꾸 종이에 달라붙어요.
아, 예. 아, 그렇구나.
그래서 이게 빨리 진도로 나가지를 못해요.
맞다. 예.
하다가 손에 땀 닦고 또 밑에 받쳐 쓰기도 하고.
땀도 나고. 그렇지.
그래서 이제 하나 받쳐 쓰는 거 제가 자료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어, <laughs> 대단하다.
그래서 요거를 밑에 이제 받쳐놓고 하면 아니죠.
어. 야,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놓고
요렇게, 요렇게.
요 한 칸에 한 글자씩 들어가도록.
이야, 여기 눈금을 이렇게 표시를 했어요. 아, 요 한 칸에 한 어쩐지 이게 끝으로 한 20자가 가다 보면 이게 들쭉날쭉인데 똑같아 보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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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요 간격을 딱 맞춰서 하는구나.
예, 예. 그거를 글자 수를 맞춰서 써야 되는.
야, 그러네. 딱 한 칸 띄는 것도 딱 그렇게.
예, 예.
야, 한 칸 띄어가지고
그러면서 밑에 손에 땀은 또 종이에 받쳐주고.
또 이렇게 받치고.
<laughs>
야, 이게 땀이 스며 있는.
예, 예.
야, 이거 반짝반짝하네. <laughs> 야, 이런 걸 또 이렇게 개발하셔가지고 대단하십니다. 대단하십니다. 이것도 같이 전시해야 되겠다. 이야, 훌륭하다. 진짜. 그래요. 아, 여름이. 예, 또 여름에 쓰다 보면 또 덥기도 하고 좀 약간 좀 뭐랄까 좀 제 힘들잖아요.
예. 예.
그죠? 예, 집중하기도 힘들고.
맞습니다. 그리고 2024년 4월쯤에서 척추의 디스크와 협착증이 같이 발병해서 그 뒤로 쓰는 시간이 굉장히 힘이 들었어요.
예. 맞아. 예. 그래, 그래. 아, 좀 줄어들었구나. 아, 힘이 들었구나. 예.
그래서 안 그랬으면 진도가 조금 빨리 나가지 싶은데,
필사 후유증이네. 필사 <laughs> 산재네, 산재.
아니, <laughs>
<laughs> 에?
필사하다가 뭐 그렇게 그런 증세가 와가지고 좀 애를 먹었습니다.
어. 야, 이게 뼈를 깎는 뭐 나의 살과 피를 그냥 갈아서 넣었네.
그러나 또 정신적으로는 쓰다가 보면 한 권은 쓰는데 또 남았는 거 보면 또 이렇게 너무 또 부담이 돼요.
야,
저걸 언제 다 쓰나.
그치. 그러네. 이거 네 권을 이제 한꺼번에 사니까, 야, 이거 언제 채우나.
예. 그렇죠. <laughs> 언제 채우나. <laughs> 그런 게 있었는데, 예.
근데도 빨리 쓰신 거예요.
제가 한 3년을 봤는데, 한 5개월, 6개월 이상 단축을 했습니다.
2년, 2년 반. 야, 그렇구나. 내가 그 생각을 했는데, 이제 집사님 이거 쓰셨다는 얘기 듣고, 야, 우리 교회에 레위인 클럽을 <laughs> 레위인 클럽, 이게 성경 필사 다 한 사람들 클럽 모아가지고, 야, 레위인 클럽 괜찮지 않아요? 10명만 딱 모아가지고 우리 교회 레위인으로. <laughs> 오, 이제 두 명 확보됐습니다. 여러분들 중에 혹시, 66권 필사 다 한 사람 빨리 얘기하세요. <laughs> 레위인들만 데리고 우리 이스라엘 한번 가도 좋겠다.
어이구, 목사님 그런 말씀하시면. <laughs>
<laughs> 그죠? 아, 정말 훌륭하십니다. 필사 이전과 이후에 본인의 삶이 혹시 뭐 달라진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필사 이전에는 뭐라 그럴까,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원샷, 원샷.
제가 조금 나름대로는 좀 적극성을 띈다고 했는데도 좀 수동적이었고, 그게 이제 말씀이 내 삶에 완전히 젖지 않았다는 그런 생각이 들고, 지금은 말씀 묵상하거나 연구하거나 이런 시간에는 말씀 좀 세밀하게 살피는, 예.
네. 단어 하나하나, 그 말씀의 문장의 어떤 속뜻까지도 이렇게 좀 마음에 와닿고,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런 것을 찾아가려는 그런 노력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에 대한 은혜 받는 거 말고 자기 삶에서 바뀐 건 혹시 있을까요?
제 삶에서 바뀐 거는 이제 크리스천이라면은 삶의 목적이 거룩함을 잃지 않는 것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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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좀 구별된 삶을 살아보려고 나름대로 애는 쓰고 있는데 아직도 뭐 미치지 못하는 걸 못하는 게 익히 아실 거고
음, 음. <laughs> 아니, 설거지를 내가 더 열심히 해준다든지.
<laughs> 뭐 그런 건 기본으로 하고
기본으로, <laughs> 기본으로 뭐 더 이상 집안에서 일을 할 게 없네.
뭐 집안에서 방 청소는 제가 도맡아 하고 있고, 뭐 화분에 물주기라든가 뭐 문단속 이런 건 잔일을 거의 제가 가사도우미 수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야, 방 청소도 하고, <laughs> 예, 그런 거 다, 잔일은 다 하시네. <laughs> 가서, 이거 손예 권사님이 증언을 같이 또 한번 들어봐요.
<laughs> 예.
<laughs> 예, 그래요. 그런 게 좀, 말씀을 대하는 내 자세가 좀 제일 크게 달라졌군요.
예, 그게 뭐 직접 연관이 있는지는 모르지만은 그렇게 되더라고요.
네네. 예.
그래요. 그 성경 말씀을 이제 평소에도 좋아하는 말씀이 있었겠지만, 예, 성경 말씀 쓰면서 아, 이 말씀이 참 마음에 와닿다는 말씀이 혹시 있으실까요?
예. 예, 그게 이제 시편 23편 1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라.
1절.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래서 이 말씀이 또 너무 마음에 와닿고, 그렇지 않으면은 제가 세상의 힘을 의지하거나 제 욕심대로 살아갈 수 있는데 내게 여호와만 있으면은 된다는 그런 생각이 다가와서 그 말씀을 가끔 묵상하고 그렇게 합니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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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한 분만으로 내가 충분하다는 말씀.
예. 그래서 이제 서점에 가서 얼마 전에 민생회복지원금이 나왔지 않습니까?
음, 네네.
이걸 하나 남겨야 되겠다 싶어서 도서를 구입을 했습니다.
네네. 오, 오,
그런데 제가 늘 도서를 뭐 구입하고 하는데 궁금하고 잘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성경책 중에 시편이었어요.
음, 음, 네네.
시편은 목사님이 새벽기도 때 강해도 하고 말씀하셨는데도 직접 와닿기는 어렵고 이해가 안 되어서 강해책을 찾다가 찾다 못 찾았는데 마침 그 성경책을 한 권을 구한다고 간 김에 보니까 시편 강해책이 세 권으로 묶여진 게 있더라고요.
네네. 하죠. 예. 어렵죠. 예. 네. 네. 음, 음.
그래서 김서택 목사님, 대구 동부교회 원로 목사님, 예.
누가 쓰신 거예요? 아, 예, 예, 예. 알죠, 알죠. 김사태 목사님. 예.
그분이 쓰신 1, 2, 3권을 발견했어요.
예. 네, 네.
그 서점에 하나뿐이더라고요.
네. 어, 예.
그거를 사와서 23편 1절을 부지런히 한번 읽어보고, 아, 이 말씀을 내가 새겨야 되겠다.
어, 그랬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그것도 참 좋네요. 이렇게 해서 딱 기념으로, 예, 신앙서적을 딱 이렇게 해서, 어, 그, 지금 뭐, 그, 기적 얘기 하셔서 갑자기 생각난 건데, 그, 오늘 제가 새벽에 그런 얘기 했거든요.
예.
우리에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예.
예. 그러니까 신앙이 어릴 때에는 기적을 구하게 돼 있어요. 기적이 일어나면 하나님 살아계시고, 기적이 일어나지 않으면 하나님 없는 것 같고, 기적에 끌려다니는 신앙이죠. 예, 그때 뭐 이제 뭐 그런 거 막 찾아다니고, 뭔가 좀 기도하면 나야 되고, 예, 다 병이 고쳐져야 되고.
예.
근데 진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는 그 신앙까지 쭉 가다 보면 기적이 의미가 없게 되는, 예, 나도 나면 감사하지, 안 나도 감사한 거지. 예, 내 신앙에는 전혀 문제될 게 없는 거예요. 그게, 예, 어떤 상황이 되면 그 경지까지 올라가면, 예, 기적하고는 내 삶하고는 별로 관계없이, 기적이 하나도 일어나지 않아도 여전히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예, 내 삶에 기적이 하나도 안 일어났다? 근데 그게 뭐, 예, 아무렇지도 않은 거지. 예, 그 정도 수준까지 우리가 가야 아, 된다 하는 거죠. 예.
욕심이 좀 사라진 것 같더라고요.
읽다 보면, 아, 진짜, 예, 진짜 성숙하셨네.
<laughs> 예.
물론, 그러니까 우리가 통독도 좋고 묵상도 좋지만, 예, 특별히 이 필사가 굉장히 유익하죠. 필사의 유익함을 좀 몇 가지 한번 좀 얘기해 주신다면 뭐가 있을까요?
필사 유익한 점 첫째는 하나님 말씀에 집중할 수 있다.
집중할 수 있다.
집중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끈기를 필요로 하니까 인내심이 길러졌어요.
인내심이 길러지고.
그 다음에 한 가지 일을 성취하고 나면 뿌듯함을 느낄 수 있다.
그렇죠. 예, 기쁨이 있고.
예, 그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는 이제 필사하면 좋은 게, 딴짓거리 안 한다.
<laughs> 예.
<laughs> 딴짓 할 수가 없어.
예, 집중해야 되니까.
그죠? 예, 집에 빨리 들어온다.
그렇죠.
<laughs> 뭐, 집사님 은퇴하셨기 때문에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내 삶이 규칙적이 되잖아요. 그죠? 이거를 또 매일매일 이렇게 미뤘다 하면 끈기 없으면 이거 못 합니다.
그렇죠.
이거.
예, 맞아요.
모세오경 못 넘어갑니다. <laughs> 야,
그 제일 또 그렇게 종교개혁지 다녀왔을 때 한 10일간 공백 생기잖아요.
네네. 네.
그 다음에 오면 손이 둔해집니다.
아, 열흘 또 다녀왔다고.
예, 예.
아, 그렇구나. 그 기간에도 계속 쓰고 계셨구나.
예, 그렇죠.
야, 그러니까 계속 꾸준히 그 페이스를 해서 써야지 되는 거죠.
예.
또 쓰실 계획이 있으세요? 음.
지금은 전권은 못 쓰겠고요. 요게 또 출판사에서 납권으로 된 게 있어요.
아, 음.
성경책, 예를 들면 뭐 창세기만 이렇게 쓰도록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책.
아, 네네네네네. 각 권별로.
그럼 납권으로 되어 있는 거는 제가 봐가면서 사서 한번 써볼 생각입니다.
예. 그러니까 뭐, 앞으로 일필사를 다 하겠다는 계획은 아니고, 일단 창세기만 한번 좀 쓰고, 좀 쉬었다가 또 뭐 출애굽기 한번 좀 쉬고 이렇게.
전체 다는 어렵고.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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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전체는 좀 힘들 것 같아요.
아, <laughs> 임종일 집사님 한 번 더 쓰시겠다고 한 3년 생각하면서 쓰시겠다고 하는데.
<laughs> 아유, 아직 거기는 뭐 힘도 좋으시고 하니까. <laughs> 예, 그렇죠.
<laughs> 아직 젊은이니까. <laughs> 근데 낙권식 쓰다 보면 아마 또 이렇게 또 모으다 보면 또 한 3년이 걸릴지 4년이 걸릴지 모르지만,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그 마음의 부담을 내려놓는 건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하여튼 계시록까지 가야 된다라고 하는 그 심리적인 압박감이 좀 <laughs> 기간을 정해놓은 건 아니시잖아요.
아유, 상당합니다. <laughs>
그죠?
예, 예.
그러나 하여튼 이 빈 노트를 볼 때마다 <laughs> 내가 이거
그래도 빨리 해야지 하는 마음이 자꾸 있으니까요.
해야지, 해야지. 그래, 그래. 편안하게 한 3년이 걸리든 5년이 걸리든 또 한번, 예, 이렇게 하면 정말로, 이야, 이거 손때 묻은 거 보세요.
그렇죠. 예.
손때 묻은 거. 이야, 이거 가보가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예. 우리 뭐 마지막 질문일 수도 있는데요. 우리 집사님은 어떤 신앙인이 되고 싶고 어떤 신앙인으로 기억되기를 원하시는지.
예. 저희 세대 같으면은 뭐 한마디로 얘기하면 보수적이고 전통을 중시하고 변화에 좀 두려움이 많은 그런 세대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래서 우리 교회의 전통도 존중하면서 또 변화에도 잘 적응할 수 있는 균형감 있는 신앙인으로 기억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내 신앙의 앞으로의 뭐 비전이랄까. 아, 나는 이런 일을 앞으로, 물론 이제 필사도 하시고 그렇지만, 뭐 생각하고 있는 어떤 신앙적인 계획이 혹시 있으신가요?
제게 제일 부족한 부분이 목사님도 잘 아시지만은 전도 부분입니다.
음, 음. <laughs> 네.
전도 중에서도 이제 가족 전도가 아직 완전하지 않아서 우리 제 형제가 6남매인데 모두 예수님을 다 믿는데 우리 자녀들이 지금 아직 믿지를 않고 있어요.
네. 그래. 네. 음, 네.
근데 조금 조금씩 자극을 주면 반응이 거부적이지 않아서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
음, 음. 우리 아버지가 이거 썼다 그러면 나는 그냥 감동일 것 같은데. 야, 아버지, 알았어요. 교회 다닐게요. <laughs> 에?
그래서 시간을 두고 막 가족 전도를 열심히 해볼까 그래 합니다.
예. 아, 여기 보니까 예수님 말씀은 또 빨간색으로 쓰셨네.
예, 예.
그거 똑같이.
예, 성경책과 똑같이 그렇게.
아, 이 성경책이 있어요. 온마음 성경책이라고?
아니, 여기에 이제 온맘 성경 쓰기 해가지고, 이게 이제 아가페 출판사에서 요런 똑같이 전부 다
응. 예, 예, 예. 똑같이 이제 된 성경책이 있구나. 예.
아니요. 성경책은 아가페 출판사에서 나온
아가페 출판사에서 나온 거면 또 아무거나 개역개정판.
개역 개정판. 그렇습니다.
야, 색깔도 그냥 빨간색으로 똑같이 했네. 예수님 말씀은, 복음서는. 아, 언젠가는, 우리 교회 왔었었잖아요.
그렇죠.
자녀들, 그죠? 예.
예, 예.
임직식 때도 한번 오셨었고, 예, 제가 봤던 기억은 나는데.
임지씨도 오고, 예, 예. 예, 예.
그래요. 예, 아유, 엄마 아빠가 얼마나 훌륭한 분인지를 나중에 깨달으면서 아마 또 교회 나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laughs> 언젠가 나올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알겠습니다. 아이고, 참 감동입니다. 하여튼, 야, 이거는 보기만 해도 참 훌륭합니다. 이거 우리 교회 이게 120주년 역사관을 만들면 이거 딱 전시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유.
<laughs> 그래요. 예. 필사는 마지막으로 뭐다? 이렇게 딱 한마디로 마라톤이다.
예, 필사는 마라톤이다. 예, 이거는 혼자서 해야 되지.
예.
같이 도와줄 수 없다.
아, 그렇지. 외로운 싸움이네.
예, 시작을 하면 끝을 봐야 된다.
끝을 봐야 되고,
중간에 많은 어려움들이 도사리고 있는데 어려움을 극복을 해야 된다.
아, 극복하고, 이야, 아이고, 훌륭한 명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마라톤이 아닌가 생각했습니다.
필사는 마라톤이다. 예. 완주하셨어요.
예, 예, 감사합니다.
아유, 훌륭하십니다. 42.195 완주하시고, 두 번째는 천천히 가는 걸로.
예,
<laughs> 자, 예. 아, 이거 오늘 짧은 시간이지만 우리 집사님과 이 필사에 대한 이야기를 잘 나눠봤습니다. 예, 너무 오늘 또 말씀 나눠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예, 우리 마지막으로 인사하겠습니다. 필사는 마라톤이다.
예, 예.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보시고. 자, 필사는 마라톤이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